요 아이가 뿌리가 없는데 밤새도록 비 맞고 오늘 하루 종일 비 맞고 괜찮을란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이구, 어떻게 해야 되지? 괜찮나 어떻나? 안녕하세요, 다운이네 다육입니다. 아, 어젯밤에 새벽부터 비가 막 엄청 시리 왔는데요. 여기 이 뭐야 이거 세계도금인데요. 요 아이가 뿌리가 없거든요. 뿌리가 없어갖고 아직 첫물도 안 준 상태인데 밤새도록 비가 다 맞았고 오늘 또 하루 종일 비 맞고 괜찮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요 아이는 그래도 그나마 뿌리가 있으니까 요골인데요. 뿌리가 있으니까 그나마 걱정이 덜 되는데 요 두 개는 지금 뿌리가 없는 아이인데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짜겠노. 비를 온박 다 맞았습니다. 그러면은 보여준 김에 우리 선인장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오비비아 군생입니다. 요 아이는 데리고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첫물도 안 준 상태에서 지금 비를 갖다가 이렇게 밤새도록 다 맞고 있습니다. 요 아이들은 작은 아이들이에요. 완전 작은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은 그래도 첫물을 한 번씩 준 상태고요. 보세요. 요 아이는 적성이라는 아이입니다. 적성 군생이거든요. 군생이거든요. 요 아이도 첫물을 안 준 상태에서 비를 홀딱 다 맞았고요. 요 아이는 수박 선인장이라는 아이입니다. 요거도 군생이긴 해도 요거는 조금 작은 아이. 조금 작은, 많이 작은 아이죠. 요 아이는 적성이라는 아이고요. 여기 아이들은 조금 작은 아이들인데 그래도 첫물을 먹은 아이들이라서 그래도 그나마 괜찮을 듯 싶습니다. 요 아이도 세계 도금이에요. 요 아이도. 그리고 요 아이가 절국한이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가 정말 이쁘죠. 보세요. 가시가 새카맣게 올라오는 게 정말 요 아이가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요 아이를 하나 또 모시고 왔답니다. 아마 이거 영상으로 한번 보여준 적이 있어요. 요 꼬맹이들은 요렇게요. 하나 지금 비가 오는 상태로 하나하나 다 소개를 못 해드립니다. 요 아이는 옥옹이라는 아이, 옥옹. 보세요. 이런 털은 제가 안 좋아하죠. 털이란다, 가시. 요 아이도 로비비아인데? 요 아이도 로비비아인데? LA. <laughs> 아이고 진짜. 요 아이도 로비비아, 저 아이도 로비비아. 요 단자고마도 두 개였어요. 집에가 하나 있는데 없는 줄 알고 하나 데리고 온 건지 집에서 두 개를 다 데리고 온 건지 분간을 못 합니다. 제가. 요 아이는 제가 대호환이라고 지금 조금 작은 아이인데요. 군생으로 만들려고 데리고 오긴 했는데 요 아이는 또 선물로 나갈 아이거든요. 요 아이도 단자금이고, 요 아이는 어떻게 뒤에 이름이 없노? 이름 없으면 나 안 되는데요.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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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산다. 요 아이는 뭐라노, 아프리카 식물인데요. 이거 조금 거금 주고 산 아이인데 잎이 나네요. 잎이 이렇게 잎이 나오죠. 새싹이 나와요. 지금 이렇게 보이죠? 새싹 나오는 거 보이죠? 아마 이제 뿌리가 자리를 잡은 거거든요.
잡은 듯해요. 엄마, 요 아이도 어떻게 이름 없나? 어머나, 뭔 일이래? 요 아이도 내가 수박 선인장으로 알고 있는데 수박 선인장 외두자를 하나 데리고 왔거든요. 그러면 요 아이도 수박 선인장이 맞을 거예요. 엄마 못 산다. 요 아이는 아까 대호환이랑 같이 데리고 온 아이 두 개를 데리고 와갖고 제가 식재했고, 요거는 기존에 제가 집에 있던 아이 사자도 진짜 이쁘게 물들었죠. 완전 보라보라로. 야, 이렇게 물든 거는 또 처음 봅니다, 제가. 그리고 요 아이가 생각이 날 듯 말 듯 하네. 기선옥 맞네. 기선옥이 올해 너무너무 이쁘게 꽃을 보여주고 있었어요. 세 번을 꽃을 폈습니다. 근데 요 또 꽃무늬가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진짜 이쁜 아이입니다. 요 기선옥을 한번 추천해드리고 싶은 아이입니다. 꽃이 너무 이뻐요. 그리고 천양이라는 아이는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가 아이라서 꽃을 못 봤고요. 요 아인데, 요 아이는 기존에 있던 아이인데 꽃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아직 제가 3년째 키우고 있는데 꽃을 한 번도 못 봤고, 변경이라는 아이, 요 아이를 요번에 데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도 전 이런 가시를 좋아하니까. 요 강수라는 아이 가시도 정말 이쁘죠. 요런 거를 제가 좋아하니까 요렇게 요런 가시들이 조금 아니 몇 개, 두세 개 있습니다. 요렇게 요 아이도 지금 3년째 내가 데리고 있고요. 적자 고무도 제가 지금 3년째 키우는 아이고, 요 아이는 꽃을 한번 봤습니다. 얘는 판타스틱 금인데요. 보세요. 자구도 엄청 많이 커졌고요. 정말 이쁘죠. 요 아이는 보자, 연관옥이라는 아이. 연관옥이라는 아이가 얼굴이 지금 사두로 아가가 4개로 품고 있답니다. 요 아이가 복래궁인데요. 요 아이는 요번에 데리고 온 아이인데 꽃을 너무너무 이쁘게 한번 보여준 아이랍니다. 너무너무 꽃이 이뻐서 제가 군생으로 데리고 왔고요. 요 아이는 아직 한 번도 꽃을 못 봤습니다. 요 아이도 군생인데, 요 아이는 포명환인데 요 아이도 꽃을 한 번도 못 봤고요. 요거는 자태양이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자태양이고요. 그리고 제가 대품 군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번을 보여주긴 했는데 옳게 못 보여준 것 같아요. 보세요. 요 아이가 신발이 다 보인다. 수박선인장 군생이에요. 보세요. 너무너무 이쁘죠. 진짜 너무너무 큰 대품이에요. 지금 얼굴 큰 얼굴이 4개고 밑으로는 지금 뺑 돌아서 얼굴이 한 열 몇 개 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열둘, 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18개나 19개나 막 이렇게 되는데요. 정말로 많죠. 얼굴 두수가. 그리고 요 아이가 피코라는 아이. 정말 요 아이도 이쁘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들지도 못한다. 물을 많이 먹어갖고 무거워갖고 들도 못한다. 보세요. 얼굴이 엄청나게 많죠.
요 아이들은 아직까지 꽃을 한 번도 못 봤습니다. 오래 데리고 온 아이라서 내년을 기약하고, 요 아이는 단모환하고 대호환하고 다를까요? 아, 나는 헷갈려요. 근데 요 아이도 올해 제가 데리고 왔거든요, 군생을. 근데 요렇게 이쁘게 꽃대를 물었답니다. 이게는 꽃을 보고 데리고 온 아이예요. 단모환은 정말 나팔꽃 같이, 큰 나팔꽃 같은 그런 꽃이라서 정말 이쁘더라고요. 꽃이 너무 이뻐서 제가 요 군생이 눈에 보여서 확 낚아채서 데리고 왔답니다. 그리고는 여기 내가 좋아하는 여기 원숭이 꼬리가 여기 있죠. 요렇게 앞으로 보여드려야 되는데 비가 오는 관계상 요렇게, 어머, 내 핸드폰 비 다 젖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비 다 맞아갖고 색깔이 지금 다 빠졌네요. 진짜 빨갛게 물들었는데, 방울복랑용, 방울복랑 군생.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한 번도 꽃도 못 본 아이. 요 아이가 비하옥이라는 아이가 꽃을 진짜 오래 많이 봤습니다. 요 아이도 반야라는 아이인데요. 꽃을 두 번이나 봤습니다. 너무너무 이쁜 짓을 하죠. 그리고는 요 앞으로 볼게요. 그리고는 요 아이. 요 아이가 검은사인데, 요 빨간 거 이거는 열매일까요? 뭘까요? 한 번을 내가 못 봤는데요. 뭐 꽃인지, 아유, 이거 이 초점이 이래 안 맞을까요? 꽃인지 뭔지 분간을 못 하겠어요. 빨간 열매가 지금 맺어가 있는데 저게 꽃이 필란가? 열매인가? 꽃도 안 보고 열매가 맺을까? 그거는 여염옥이라는 아이인데 자구만 빠글빠글하고 지금 꽃도 못 봤습니다. 요 아이도 자태양인데 꽃 한 번도 못 봤고요. 요 아이도 복래공, 요 아이가 복래공 꽃이 너무 이뻐가지고 군생을 제가 데리고 왔죠. 그리고 여기 오늘 요번에 요 남봉옥들 너무너무 꽃을 이쁘게 많이 피워주고 있답니다. 돌아가면서 요 보세요. 지금 또 꽃대가, 아이고, 아이고, 초점이 꽃대가 두 개나 올라왔죠. 여기는 자구가 날지 꽃대가 날지 요 시커먼 거 요거를 모르겠어요. 여기. 그리고는 여기 또 꽃대가 또 올라왔습니다. 여기 남봉옥 크기도 엄청 많이 컸어요. 여기도 꽃대가 또 올라왔습니다. 요건 지고 옆에 거는 또 꽃대가, 요 또 지고 또 꽃대. 요것도 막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양쪽 사이즈로. 너무나 예쁜 짓을 많이 해요. 지금 남봉옥이. 그래서 나는 남봉은 그래도 남봉은 더 데리고 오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요거는 오배사인데 자구가 요거 하나 달아서 지금 삼두로 됐고요. 요 아이는 뭐야, 용옥금이라는 아이, 용옥금. 그리고 요 아이도 남봉옥인데 비잡을 것 같아요. 자리가 너무 비잡을 것 같아. 요 아이는 뭐 이름도 모르겠는데요. 내가 얻어온 아이고, 요 아이가 월전 글라시라는 아이. 월전 에이씨, 왜 이래? 비를 먹어서 그래?
희한하네. 요렇게. 요 아이도 비를 막아갖고 지금 초점이 안 맞는데요. 상하완. 그리고 요 아이가 단모환. 요 아이는 이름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비가 오는 관계상 좀 짧게 마무리 하겠습니다. 요거는 녹기란이고요. 요 아이는 이름 있는데 이 아이는 얻어온 아이인데 선물로 준 아이 백도신이라는 아이 진짜 많이 컸어요. 요 아이도. 그리고 오늘 비 오는 관계로 저 아이가 잘 클지는 모르겠습니다. 이건 뭐 무슨 기린, 이게 구갑 기린인데 진짜 난 안 좋아하는 아이고, 요거는 뭐라노? 뭐야? 용월, 아, 생각이 안 난다. 요 아이가 러블리 로즈입니다. 요 아이는 백의연인가? 그렇고요. 보세요. 요쪽에 또 이래 선인장이 있거든요. 요렇게. 요 아이들 꽃을 봤고요. 꽃을 하나 봤는데 요 또 핀다. 요 아이가 닭배설이라는 아이. 요 보세요. 콩, 요거 코너 꽃 피는 거 다 진다 이제. 요거는 말라 죽었어요. <laughs> 자구. 이 아이는 많이 컸어요. 담시라는 아이인데 보세요. 이 아이는 지금 꽃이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미아노비치금. 보세요. 이 아이가 담시검이라는 아이인가? 아, 맞네. 담시검인데요. 이 너무 자구가 쪼그만한 거 두 개 데리고 왔는데 이렇게 지금 자구가 바글바글 합니다. 이거 옮겨줘야 되겠어요. 이게 화분이 너무 콩분이가 너무 작아요. 요것도 지금 꽃대 올라옵니다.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여기 앞에는 입구에는 요렇게 이쁜 색깔 이쁜 아이들 이렇게 모셔놓고 있답니다. 명절이 가실 때 오실 때 안전 운전하시고요. 맛나는 거 많이 드시고 풍요로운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강들 조심하시고요. 명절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